사랑하는 빛내리의 가족 여러분, 지난 밤사이 평안하셨습니까? 예전 우리 한국에서는 밤에 잠을 자고 일어나면 꼭 어른들에게 이렇게 인사했죠. 밤사이 평안하셨습니까? 네, 또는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라고 이렇게 인사를 하곤 했습니다. 옛날 한국에서는 워낙 밤중에 돌아가시는 분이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밤중에 자고 일어나서 하는 아침 인사가 밤사이 평안하셨습니까? 라고 인사를 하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우리가 잠을 자고 쉴 때도 하나님은 우리 곁에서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시편 사 장 팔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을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그 주님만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힘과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야고보서는 에이디 사십육 년경 예수님의 형제 중에 하나인 야고보가 기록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친동생이었던 야고보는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단지 혈육의 형제가 아닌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로, 메시아로 믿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 강림으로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교회의 기둥과 같은 인물로 쓰임받게 되죠. 이 야고보서는 모든 서신서 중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실천을 강조하는 그런 서신서입니다. 그래서 전체가 백팔 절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중 무려 오십사 절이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천을 강조하는 그런 서신서라고 하는 거죠. 본문의 배경 당시 사도들로부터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은 기독교인들 안에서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를 믿고 예수 이름을 부르기는 하는데 체계적인 믿음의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로 개종한 후에도 과거 이 유대교의 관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이런 교리만 지나치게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실천적인 그런 신앙생활을 간과하고 이렇게 소홀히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에게 먼저 그들의 믿음을 격려하고 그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 또 한편으로 행함이 있는 바른 신앙으로 성숙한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야고보서를 지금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본문의 야고보는 아주 직접적으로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표현하며 이렇게 말씀을 하죠. 오늘 본문 말씀의 이십육 절 말씀 보니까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혹시 죽은 사람을 본 적이 있으세요? 그리고 그 죽은 사람을 만져보신 적이 있으세요? 우리가 흔히 이 죽은 자들을 직접 접할 기회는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때로 우리의 가족 중에 누군가 돌아가시게 되면, 그리고 이 교회의 성도님들 또 어느 중에 한 분이 돌아가시게 되면 마지막 장례를 치르면서 고인의 모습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뵐 때가 있죠. 그때 고인의 모습을 보면 온몸에 온기가 전혀 없는 창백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몸이 딱딱하게 굳어져 마치 인형처럼 아무 미동도 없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죠. 저도 많은 경우는 아니지만 그런 모습을 뵙게 되면 한편으로는 슬픔에 잠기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론 약간 무서운 마음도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언젠가 나도 때가 되면 저렇게 누워 있어야 하기 때문에 아, 참 여러 생각이 교차하게 됩니다. 여러분, 죽은 자들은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영혼은 이미 육신을 떠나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육신은 그의 생전의 모습과 달리 어떤 힘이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부패하고 썩어져서 흙으로 변할 뿐인 것이죠. 여러분, 죽음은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 살아있어 생동감이 있고 힘과 능력이 있는 믿음이 있는 반면에 반대로 영혼 없는 죽은 몸과 같이 시간이 지나면서 부패하고 또 어떠한 힘과 영향력이 전혀 없는 죽은 믿음이 있다라고 본문은 말씀을 하십니다. 과연 현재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죽은 믿음과 살아있는 이 믿음의 세 가지 차이를 통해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죽은 믿음은 귀가 닫혀 있습니다. 여러분, 죽은 자에게 아무리 말을 해봤자 그는 들을 수 없죠. 반응할 수 없습니다. 이미 그의 영혼이 그의 육신에서 떠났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죽은 믿음은 영적인 귀가 닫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복된 소식과 이 복음을 들려주어도 그는 전혀 반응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려 하지도 않죠. 왜냐하면 이미 그의 영혼이 영적으로 죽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산 믿음은 다릅니다. 살아있는 자는 들을 수 있죠. 그 소리에 반응할 수 있고 감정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행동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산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할 수 있습니다. 설령 그가 어떠한 모습, 어떤 형편에 있던지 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반응하고 행동하며 그의 의지를 동원해서 주 앞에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죽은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니면 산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둘째로 죽은 믿음은 눈이 닫혀 있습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은 눈이 잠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앞에 어떤 좋은 것을 갖다 주어도 그는 볼 수 없죠. 그것에 감격하고 그것을 기뻐할 수도 슬퍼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커가는 모습을 우리가 지켜볼 수 있다는 것은 부모로서 참 큰 기쁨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온 자연 만물의 아름다움을 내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은 또한 큰 기쁨입니다. 하지만 죽은 자는요, 볼 수 없습니다. 그의 눈이 영원히 잠겨 있기 때문입니다. 죽은 믿음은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없습니다. 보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우리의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닙니다. 보이지 않지만 분명 그 속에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와 그분의 찬란한 계획과 섭리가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하지만 죽은 믿음은 이것을 전혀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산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것을 볼 수 있죠. 똑같은 일상을 살아가지만 죽은 믿음은 고난과 시련 앞에 그 속에서 주저앉아 있는 반면에 산 믿음은 그 속에서 하나님의 더 큰 섭리를 믿음으로 바라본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찬양이 있죠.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아멘. 바로 이것이 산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현재 죽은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니면 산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세 번째는 죽은 믿음은 입이 닫혀 있습니다. 너무 당연한 말 같지만 죽은 자는 말이 없습니다. 그 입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요, 그의 입을 열려고 해도 잘 안 된다고 해요. 또 반대로 그의 입이 열린 채로 죽게 되면 잘 닫을 수도 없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 그냥 그렇게 멈춰버리는 것입니다. 죽은 자에게 어떤 대화를 시도해도 여러분 어때요? 전혀 묵묵, 부, 묵묵부답인 것입니다. 여러분, 죽은 믿음도 이와 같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과의 어떤 소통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도무지 대화할 수 없는 사람에게 이 대화를 잘 시도하려 할까요? 나중에는 아마 포기하게 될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죽은 믿음을 가진 자와 대화를 하시려 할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유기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침묵하신다는 거죠. 그의 입이 굳건히 닫혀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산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의 입이 열려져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요, 때로는 그의 입을 스스로 닫을 줄도 아는 것이 바로 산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언어를 우리가 말해야 할 때는요, 우리의 입을 열어서 누군가에게 생명과 축복의 언어를 말하게 됩니다. 반대로 불평과 저주의 말이 나올 때에는 산 사람은요, 그 입을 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입술을 제어하고 스스로 주장하여 하나님의 어떤 영적인 소통 가운데 다시 입을 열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보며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것이 죽은 믿음과 산 믿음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저와 여러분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점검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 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그래요. 저 자신부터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는요, 영적인 귀가 열릴 수, 예, 귀가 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음성으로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영적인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에요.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와 그분의 뜻하심이 온, 이 온 세상을 이끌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 영적인 눈으로 들어서 바라볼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상은 갈수록 전쟁과 기근과 질병으로 우리의 소망이 보이지 않지만 다시 오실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 이 땅에 소망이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삶의 모든 형편 가운데 다시금 희망이 보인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영적인 입이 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입술의 권세를 허락해 주셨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죽겠다 죽겠다라고 불평하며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그들의 말을 다 듣고 계셨고 그들의 말대로 광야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의 말의 권세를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생명을 살리는 우리의 입술과 언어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게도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이 축복의 언어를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정을 살리는 언어, 또 우리의 형제를 살리는 언어, 교회를 살리는 언어, 우리의 민족과 열방을 살리는 언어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언어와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을 한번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 한번 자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귀와 우리의 눈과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혹여나 우리의 신앙이 죽은 믿음처럼 우리의 영적인 귀와 우리의 눈과 우리의 시선이, 아, 우리 입술이 닫혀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능력으로 말미암아 아, 이 어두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 앞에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 가지고 오늘 하루를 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